최고의 보컬리스트 거미 씨의 무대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내가 편하니 웃으며 인사할 만큼 그렇게 나를 잊었니. 내 곁에 있는 사람 소개할 만큼 견디긴 너무 힘든데 자꾸만 울고 싶은데 비어진 자리에 너를 보고 있는 게 왜 그게 행복한 걸까. 친구라도 될걸 그랬어. 모두 다 잊고서 다른 사람 만나는 널 보아도 슬프지 않게 그저 바라보고 있었어. 한참 동안 네 옆에 그 사람까지도 잠시라도 더 보려고 다시 혹시라도 널 보게 되면 그때 모르는 척 해볼게. 웃어도 볼게 지금의 너처럼. 눈 감지 말고 보낼 거야. 가는 널 꼭 지켜볼 거야. 차가운 너의 걸음이 마지막 내 눈물도 묻혀서 보내버릴 거야. 너무 모진 너의 모습이 미워져 버려서 다른 사람 만나는 널 보아도 슬프지 그저 바라보고 있었어 한참 동안 네 옆에 그 사람까지도 잠시라도 더 보려고 다시 옷이라도 널 보게 되면 그때 모르는 척 해볼게. 웃어도 볼게 지금의 너처럼. 차라리 잘 된 것 같아. 다시 널 또 한 번 미워할 수 있을 테니. 혹시 아직 너도 나처럼 변해지지 못하고 아파만 하는 거니. 애써 너도 참 혹시 내가 다시 돌아올까봐 나의 곁은 아직 그대로 비워져 있어 너의 자리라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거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리 질러! 와, 진짜 진짜 많이 모이셨네요. 와, 강북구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니요, 여러분. 저기 실내 공간도 굉장히 건물이 큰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 자주 운동하러 나오세요? 몇 분 대답을 안 하시는군요. 아, 근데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한데 너무 부담스럽게도 유부의 뒷무대네요. 아, 여러분 많이 신나셨더라고요. <laughs> 여기 앞에 막 어르신들 춤도 추시던데 제 노래는 그럴 만한 노래가 없나. 큰일이네. 여러분, 거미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실제로 보시니까 어떠세요? 그 말을 들려는 건 아니었는데. 아니, 저희 어머님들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실제로 저를 이렇게 보시면 많이 안타까워 하시더라고요. 방송에는 왜 그렇게 무섭게 나오냐고. 많이 소문 좀 내주세요, 여러분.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실물이 낫더라, 뭐 이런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혹시 춥진 않으세요? 아, 전혀. 여러분들 운동 많이 하셔서 그러신가 봐요. 건강하신가 봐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UV분들처럼 제가 그렇게 뭐 신나는 곡이 많지는 않고 주로 이별 노래가 많지만 <laughs> 네, 그래도 오늘은 이별 노래만 들려드리진 않을 거니까요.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그 흥을 네, 계속 끌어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해주실 수 있죠? 좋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그런 의미에서 달달한 러브 송을 한 곡 들려드리려고 해요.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은 어떤 노래인지 아세요, 여러분? 오, 다행이다. 거미라도 될 걸 그랬어라고 하실까봐. <laughs> 네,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들려드렸고요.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러브 레시피라는 곡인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쉬워요. 그래서 제가 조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아까 따라하시는 거 보니까 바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욕심을 좀 내보겠습니다. 저도. 자, 잘 들어보세요. 내 사랑은 너, 그래 바로 너. 어려우시면 너랑 너만 하셔도 돼요. 긴장하셨어. 너, 너만 하셔도 됩니다. 내 사랑은 그래 바로 너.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Oh baby baby love love love, Oh baby baby love love love. 럴럴러만 하시면 돼요. 눈치가 빠르셔. 자, Oh baby baby Oh baby baby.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남자분 너무 잘하시는데 누구랑 오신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생각하다가 대답하세요? <laughs> 누구랑 오셨어요? 안 해요, 이렇게. <laughs> 부부 사이이신 거 맞죠? 아, 그러시죠? 네. 아, 그럼 평소에 뭐라고? 집사람이라고 하셔도 되죠, 뭐, 집사람. 저희 남편 저 마누라라고 불러요. 왜요? 아, 많이 궁금하셨어요? 막 물어보세요, 언제든지. 제 남편 조정석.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 노래 계속 해도 돼요? 네. 그 다음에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너. 마찬가지로 도, 너만 하셔도 됩니다. 자, 눈을 감아 느껴지는 Oh baby baby Oh baby baby. 너무 좋아요. 여러분 혹시 오늘 커플분들 많이 오셨어요? 제 눈엔 다 커플 같으신데 왜 이렇게 해서 다 부부죠? 여러분 정말 부부도 커플이잖아요. 지금 이분들도 손을 안 드실 분. <laughs> 아니 왜 여쭤봤냐면요. 이 노래 하는 동안에는 서로서로 사랑하는 사람과 애정 표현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저 많이 안 봐주셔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여러분? 갈까요? 잘해주실 수 있죠? 오케이, let's go!
박수. 반갑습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는 거니 모를 때 에이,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된 거지 대답해. 자랑하고픈 다 말을 하고픈 기분에 이래 친구들을 모아 몇 시간을 떠들기만 해. 갑니다 여러분. One, two, 내 사랑 그래 바로 Oh baby, oh baby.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너. Oh baby, oh baby. Hey, 하루에 두 번 보고 싶다고 하면 내가 만약에 아프게 하는 너 나를 사랑해줘서 Thank you. 내가 너보다 그 누구보다 사랑해. 뭐라고요? 에이, 바보 같아도 유치해 보여도 행복해. 여러분 뭐라고요? 예. 전부 주고픈 다 해주고 싶은 마음에 적어놓은 것들 언제나 해줘 나 걱정돼. 다시 한번 갑니다. One, two, 내 사랑은 그래 바로 Oh baby, oh baby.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너. Oh baby, oh baby. Hey, 하루에도 한두 번 보고 싶다고 하면 내가 만약에 아프게 하는 너 나를 사랑해줘서 Thank you. 내 왼쪽에 내 오른쪽에 영원히 두고 싶은 건 너야. I need you, I want you. 언제까지나 in my heart. 소리 질러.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말 Oh baby baby no no 사랑할 때 반드시 꼭 필요한 내 손길 유동이 아닌 안정적 내 진심 사랑이란 특별한 여기서 말해 외로 박수 좋아요. Say yeah yeah Say yeah yeah Say woo. 다시 한번 크게 소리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시는데요? 와, 그리고 뭐 애정 표현하시는 커플은 찾아볼 수 없었으나 <laughs> 너무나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봐 주셨어요. 여러분 모두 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들 목소리를 들으니까 한 번 더 이렇게 같이 해보고 싶은데 어떠실까요? 진짜 하실 수 있죠? 그럼 이번에는 안 알려드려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노래 중에 가사가 알고 보면 슬픈데 왜인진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나하신 노래가 하나 있어요. 어른아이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아시죠? 들어볼 거예요. 준비하시고 1, 2, 3, 4. 착한 아이처럼 크게 말만 잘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지겨워. Come on. 내가 봐도 나는 참 아쉬웠어. 난 울다가도 사랑 주면 웃었어. 날 나를 쉽게 다루는 건 막대 사탕 같은 사람. 소리 질러. 향기 가득 배어있는 방울이 또 보기 좋게 물들은 혀끝이 혼자 가득 매력있는 착각 속에 빠져 착한 아이처럼 예, 잘한다. 말만 잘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 지겨워.
아무리 차라리 돌아줘봐도 남자가 주는 이별에 항상 울기만 해. 호기심에 다가오던 사랑이 내게 싫증내고서 너무나도 다시 그만 믿고 다시 사랑받길 원해. 착한 아이처럼 잘 들으라 해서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 지겨워. 아무리 때리고 차라리 돌아줘봐도 남자가 주는 이별에 항상 울기만 해. 남자들은 다 남기지 않아. 사랑도 하지 않아. 말로만 나 위로해도 사랑 없이 못 살아.
감사합니다.
<laughs> 계단이 생각보다 높네. <laughs> 많이 놀라셨어요? 가까이 가니까? 아니, 저 이쪽에서 우리 어머니랑 흥이 좋았는데 합이 맞았는데, 그쵸 어머니? 이뻐 이뻐. 언니 이뻐요. 언니 최고. 착한 아이처럼. <laughs> 너무 최고셨어. 그루브가. 너무너무 신납니다, 여러분. 너무 신나지만 아쉽게도 이제 저는 마지막 무대를 <laughs> 아까 UV 분들도 말씀하셨죠. 다 자기들의 순서가 있고 분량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밤새실 거예요?
그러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쵸? <laughs> 아쉽지만 그래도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하니까 혹시 들으시고 아쉬우시면 제가 미리 한 곡 더 하겠다고 얘기할게요. 네. 앵콜 예고. <laughs> 앵콜 예약 받습니다. 네. 앵콜 하실 거예요? 네? 들으셨는데 막 실망해가지고 아무도 말 안 하고 이러고 계실 수도 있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You Are My Everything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그대였죠. 나에게 다가온 한 사람, 단 한 번의 스침에도 그 눈빛이 말을 해줘. 바람처럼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길 바래. 바보처럼 먼저 말하지 못했죠. 할 수가 없었죠. You are my everything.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 그대 아닌 사람을 만나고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단 하나의 사랑. You are my everything. 안개 속에 피어나는 하얗게 물들은 그대 모습, 한순간에 내게 심장이 멈춘 듯 다가와 버렸죠. 여러분, 별처럼 쏟아지는 You are my everything. 시작도 못했던 나의 사랑을 이제는 말할 수 있죠. 누구도 가질 수 없는 기적인데 You are my everything. 뜨거운 내 사랑을 그대고 계절이 변해도 난 이곳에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나는 나의 사랑. You are my everything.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상치 못한 앵콜이 나올 줄이야. <laughs> 여러분들 앵콜 안 하셨어도 저 안 가려고 했어요. 한 곡 더 하고 가려고 마이크 스탠드도 준비해 왔단 말이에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정말 이렇게 많이 모여 계실 줄은 생각을 못했는데 이렇게 많이 모이신 관객분들 앞에서 노래하다 보면 사실 막 집중이 안 될 때도 있고 한데요. 오늘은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께서 더 신나는 노래는 신나게, 또 차분한 발라드에서는 차분하게 너무 분위기를 잘 이끌어 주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가야겠다 싶어서 준비한 곡은요. 많은 이별 노래들도 있지만, 네, 그래도 제 노래 중에 희망을 담은, 희망적인 내용을 담은 곡이 있어요. 그래서 그 노래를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 건데요. 아이아이요라는 곡입니다. 그 노래를 부를 때 저는 그냥 저의 개인적인 다짐을 외친다는 생각으로 항상 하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잘 모르시는 곡이더라도 네, 각자 그런 생각 떠올리시면서 한번 들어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뭐라고 하셨어요? 같이 해요. 네? 아, 좋다고요? <laughs> 다른 노래 듣고 싶으신 게 있으세요?
잘 모르시죠? <laughs> 그래서 안 여쭤봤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always love it. 내가 그려왔던 꿈 푸른 바다 위에서 내 작은 날개를 펴고서 맘껏 날아오르네. You never gonna understand. 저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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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릴 적에 그려보고 했던 모든 것들이 나를 지금 기다려. 저기 멀리 어릴 적 나의 꿈 희미하게 빛을 내 나를 향해 손짓해. Yeah. 오랫동안 움츠린 날개를 펴고 나를 비웃던 비와 바람을 지나 어딘지 모를 하늘의 끝을 향해 아이아이요요 아이아이요요 오랜 시간 기다린 무지개 넘어 나를 외롭게 한 섬들을 지나 어딘지 모를 바다의 끝을 향해 아이아이요요 아이아이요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힘내세요. 화이팅 한번 합시다. 화이팅! 소리 질러! I always love it. 나의 빛이 머물고 거친 파도 위에서 내 작은 날개를 비우다 스쳐가는 구름도 나의 곁을 모두 떠날 때 너무 초라해진 나의 어깨를 안아줄 수 있나요? 저기 멀리 아직 난 못 적어 보석 같은 물결이 나를 향해 손짓해. 손머리 위로. 오랫동안 움츠린 날개를 펴고 나를 비웃던 바람을 지나 어딘지 모를 하늘의 끝을 향해 아이아이요요 아이아이요요 오랜 시간 기다린 무지개 넘어 나를 외롭게 한 그 섬들을 지나 어딘지 모를 바다의 끝을 향해 아이아이요요 아이아이요요 검은 파도도 나를 품은 하늘도 작은 가슴 안에 담아둔 채 날개를 더 펼칠게. 어릴 적만 날 세워줬던 말 간직한 채 저기 푸른 바다의 끝을 향해서 오랫동안 넘치는 날개를 펴고 난 비웃던 비와 바람을 지나 어딘지 모를 하늘의 끝을 향해 아이아이요 아이아이요 오랜 시간 기다린 무지개 넘어 나를 외롭게 한 그 섬들을 지나 어딘지 모를 바다의 끝을 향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거미였습니다.
매력적인 노래로 낭만적인 가을밤을 선물해준 가수 거미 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전해주시죠.